샬롬. 9월 16일 수요일입니다. 이 시간 시편 111편 5절에서 6절을 읽고 침묵으로 기도하며 우리를 위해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가 그들에게 뭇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가 그들에게 뭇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가 그들에게 뭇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6절에서 8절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마음을 다해 세 번 읽겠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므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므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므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아멘. 일반적으로 머릿돌이라고 하면 건물에 대한 명칭, 또 사용 승인 연월일, 또 시공자, 설계 및 감리자 등을 돌에 새기거나 동판에 새긴 것을 말합니다. 이 머릿돌은 곧 주춧돌을 말합니다. 건물을 지탱하기 위해서 필수적인 기초석이고 가장 중심이 되는 돌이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은 모두 구약의 말씀이 인용되어 있습니다. 본문 6절은 구약 이사야서 28장 16절을 인용했고 7절은 시편 118편 22절을, 8절은 이사야서 8장 14절을 인용했습니다.
베드로가 구약을 인용한 말씀의 핵심적인 용어는 돌입니다. 6절에는 보배로운 모퉁이 돌, 7절에는 건축자들이 버린 돌, 8절에서는 부딪히는 돌입니다. 그렇다면 이 돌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사실 베드로에게는 이 돌에 대한 잊을 수 없는 기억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의 마지막이 다가오자 제자들을 데리고 가이사랴 빌립보로 갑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자신을 누구라고 하는지 묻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해 사람들이 말하는 것들을 보고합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 어떤 사람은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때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비수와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모든 제자들이 아무런 대답을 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얼굴만 쳐다보고 있을 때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러자 예수님은 베드로를 향해 위대한 선언을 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사실 베드로의 본명은 시몬이었습니다. 그 뜻은 듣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시몬이라는 이름은 유대인들에게 가장 흔한 이름 중에 하나였습니다. 베드로는 가버나움 근처 벳새다 동네의 어부 출신으로 넓은 집과 배까지 소유한 비교적 부유한 집안에서 살았습니다. 그의 아버지의 이름은 요나이고 예수님으로부터 제자로 부름을 받을 때에 이미 장모까지 모시고 살았습니다. 그의 형제 안드레와 같이 그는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었습니다. 그는 그의 이름처럼 이전에는 그저 세상의 소리를 듣고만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원자로 고백하게 되고 예수님으로부터 새로운 이름을 부여받게 됩니다. 그 이름은 베드로, 히브리어로는 게바이며 반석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그에게 있어서 돌은 특별한 의미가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원자로 고백한 그 고백이 변하지 않는 반석과 같이 그 믿음을 갖고 평생 복음을 전하며 교회를 세우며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그가 고백했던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 구약을 인용하며 주를 고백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예수님을 새롭게 환기시키고 있습니다. 보배로운 모퉁이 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서 오래전부터 예언되어져 왔으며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구원받는 자로 영원히 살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보내신 예수님을 주와 구원자로 알아보지 못한 이들에게는 예수님이 그저 건축자들이 버린 쓸모없는 돌에 불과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돌이 건물의 가장 중요하고 중심이 되는 머릿돌이 된 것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삶의 중심에 자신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그 중심에 두고 새로운 삶, 하나님의 신령한 집을 지어가게 됩니다. 이전에 세상을 향해 자신만의 집을 지으며 살던 인생이 머릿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신령한 집, 새로운 집을 세우며 살게 됩니다. 각자 살아온 삶이 다르지만 보배로운 머릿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의 참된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며 사람을 낚는 어부 베드로처럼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세상에 전하며 신령한 집을 세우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보배로운 모퉁이 돌이 되신 주님의 희생과 헌신을 따라 신령한 집을 세우는 그곳에 우리를 온전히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